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BMW x7 삼십 D 디자인 퓨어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삼천 씨씨의 육 기통 디젤 엔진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젤이기 때문에 복합 연비도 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고 외장 컬러 보시는 것처럼 가장 인기 많은 블랙 바디의 BMW 엑스 세븐입니다. 풍부한 옵션부터 넓은 공간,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아빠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디자인 퓨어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 봤을 때 크롬 인테리어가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풍부한 옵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도 보시는 것처럼 레이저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레이저 라이트라는 명칭에 맞게끔 정말 우수한 시인성 보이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범퍼 쪽 봤을 때 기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품화를 통해서 더 말끔한 컨디션으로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본네트 봤을 때 스톤 칩이나 기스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보통 BMW 같은 경우에는 카본 블랙이라는 컬러가 나옵니다. 하지만 디자인 퓨어에는 이렇게 all black으로 나오기 때문에 푸르스름한 청색상의 블랙이 싫다면은 디자인 퓨어 모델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all black 바디의 엑스 세븐이고요. 디자인 퓨어에만 적용되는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외곽 쪽에 미세하게 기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복원 처리 들어갈 거고요. 뒤에는 휠기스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 잔여 또한 앞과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봤을 때 순정 사이드 스텝부터 위쪽에는 순정 roof rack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압축도어, 고스트 도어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닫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어서 엑스 세븐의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BMW 엑스 세븐의 후방입니다. 엑스 세븐은 사륜구동 시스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죠. 뒤쪽에 엑스 세븐 그리고 엑스드라이브라는 레터링이 한 번 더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뒤에서 봤을 때 이 차량 크기가 가늠이 되실 겁니다. 정말 엄청난 크기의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가장 베스트인 차량이지 않을까 싶고요. 디자인 퓨어 모델인 만큼 정말 럭셔리한 익스테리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미등 또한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듀얼 머플러 팁부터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옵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엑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 형태예요. 상부에 하나, 하부에 하나. 차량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어디에도 기스나 오염, 해짐 까짐 없이 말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었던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내에서 시트 폴딩이 가능합니다. 폴딩 해놨을 때는 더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뭐 요즘 유행하는 레저나 차박 용도로 보기에도 너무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서 엑스 세븐의 실내 옵션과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정말 넓은 공간부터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전자식 계기판부터 시인성 좋은 디스플레이 그리고 화려하게 적용되어 있는 ambient light로 인해서 정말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내 보시는 것처럼 타르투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시트 중앙부에는 퀼팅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 일억 이천이 넘는 금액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죠. 빠진 옵션 없이 모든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부터 냉온 컵 holder 기능과 에어 서스펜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 특성상 승차감이 좋지 않다는 게 좀 단점일 수 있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정말 우수한 승차감 보이고 있는 차량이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하만카돈 스피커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우수한 음질을 보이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라이빙 옵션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후측방 센서와 긴급제동, 차선 이탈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엑스 세븐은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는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각도로 볼 수 있는 카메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X 시리즈의 상징인 크리스털 기어봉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 열 시트 어디에도 오염이나 해짐, 까짐 위험 없이 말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이 열 보시는 것처럼 듀얼 후석 모니터부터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널찍한 이 열 공간을 보이고 있는 차량인데요. 성인 남성이 탑승했을 때 헤드룸부터 legroom까지 정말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중앙부에 통로가 있습니다. 육 인승의 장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보통 칠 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걸 폴딩해서 탑승하는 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하지만 육 인승 모델은 이 중앙부로 다닐 수 있는 통로가 있을 뿐더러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넓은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뒤쪽에도 열선 시트, 에어컨 포조 시스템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루프 봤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뒤쪽에서 이 버튼 하나만으로도 작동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에 앉아서도 전동 커튼 그리고 선루프 개폐까지 가능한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시트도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시트 해짐 까짐 없이 말끔한 시트 컨디션 보이고 있었습니다. 삼 열 공간 또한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봤을 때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 열에 타고 내릴 때 정말 간편하고요. 삼 열 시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이 열과 마찬가지로 시트 어디에도 오염이나 해짐, 까짐 위험 없이 정말 말끔한 컨디션 보이고 있었습니다. 취득세 없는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매월 리스로는 백구십육만 원씩, 현재 잔여 개수는 삼십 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계약 당시에 보증금이 이천만 원 적용되었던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수금은 이천이백만 원으로 원금 기준 판매 금액 칠천사백사십만 원에 판매할게요. 현재 동일 스펙 기준 판매되는 시세를 보면은 칠천 후반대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칠천사백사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 구월까지 소모품 보증인 비에스아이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운행하시는 동안 소모품에 대한 무상 정비도 가능하신 차량일 뿐더러 위에 예시표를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했을 때보다 유리한 조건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로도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